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철저하게 다 분석해서 핵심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클릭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온톨로지가스 분석 영상이고요. 바로 주봉 차트부터 보면서 전체적인 종목의 모습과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톨로지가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에 사천이백 원에서 올해 저가가 무려 이백 원까지 굉장히 크게 빠진 종목입니다. 자, 주식에서도 낙폭과대 종목이 반등이 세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코인도 마찬가지로 반등이 셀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 차 목표가는 대응 자료집에서도 강조를 드리고 있고 정확한 자리를 말씀드리고 있죠. 자, 보시면 이전에 거래가 빈번히 일어났었던 육백이십 원 이 가격에서 계속해서 밀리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지금 가격이 눌리고 있는데 일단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좀 걱정하실 구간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왜냐하면 이전 가격에 물려있는 그 개인들의 물량을 이런 구간에서 강한 매수세를 통해서 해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강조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죠. 이 거래량이 중요한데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양봉에서의 거래량은 매우 큰데 반해서 음봉에서의 거래량은 굉장히 적죠. 자, 이 의미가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고 종목을 이런 식으로 그대로 두게 되는 경우 거래량은 없는 채로 계속해서 종목이 빠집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드리고 자료집에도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저처럼 볼린저 밴드를 반드시 설정하시고요. 자, 이전에도 이 종목은 볼린저 밴드 이 하단선, 하단 지지선을 종가상으로는 웬만해선 깨지 않겠다는 신호를 이런 식으로 보내줬습니다. 종가상으로요. 자, 즉 여기를 반드시 지키겠다는 신호가 이때 나온 것이고, 게다가 아래에 오십 선을 정확히 터치 후 살려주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빔을 쏜 상황이죠. 자, 만약에 죽은 종목이라면 이런 식으로 다시 살려내지는 않겠죠. 자, 중요한 것은 추세가 살아있다. 결국에는 이 고점들을 돌파하고서 다시 한번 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전 고점들을 다 돌파하고서 이렇게 크게 누른 건요, 개인들의 공포 심리를 이용해서 이때부터 물량을 계속해서 받아내는 그러한 목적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자, 이런 구간에서 좌절하시면 안 되겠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데 반드시 일봉상 거래량이 최소일 때, 자, 여기가 최소죠. 그리고 단봉으로 더 이상 가격이 밀리지 않는 시점에서 매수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래서 거래량이 최소로 떨어지고 볼린저 밴드 하단선에 닿은 이 시점이 매수 타점이 된 것이고요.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이냐 하면 다시 한번 상단선을 돌파하는 척하다 이렇게 밀려버렸죠.
자, 그래서 눌리고 있는데 이 눌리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제대로 매수하게 되면은 추가적인 상승 당연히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아직은 최소 거래량이 나오진 않았죠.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시간봉과 분봉으로 확인되는 자리에서 매수가 가능하고요. 자, 대략적인 가격은 십오 선 근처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확실하게 시간봉으로 시그널이 나올 경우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내용 하나 안내 말씀 전달드리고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해야 될지, 관망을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세력 입장에서도 개인 투자자들을 적당히 끌고 갈 수밖에 없고, 이 세력도 결국엔 투자자이기 때문에 가장 유리하게 추세를 끌고 가려면 계속해서 등락을 주면서 말 그대로 줬다 뺐다 하면서 흔들 수밖에 없고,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제대로 못 잡아버리면 이 기회의 불장에서 덜 벌고 더 크게 이룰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연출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 매수 매도 시점을 굉장히 힘들어할 수밖에 없는데, 당연히 그 이유는 정확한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에 대한 자료, 정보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자, 이 매수 매도 타점은 여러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을 잡으시게 되면 이런 잔파동 구간, 흔들리는 구간에서도 흔들림 없이 편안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과 같은 그런 불장, 그 이상의 불장이 펼쳐질 수가 있는데, 이 좋은 장에서도 세력이 흔들 때마다 여러분들의 심리가 흔들려 버리면 좋은 기회, 몇 년 만에 찾아오는 기회들을 다 날려버릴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종목 어디서 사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수많은 차트 복귀와 지표를 통해서 알아낸 정보, 그리고 자료를 다 정리하고 담은 최신 매매 전략 자료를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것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으로 여러분들 빨갛게 네모친 부분만 이렇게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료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다 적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패턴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들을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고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상단에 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으로 네모친 부분 이렇게 종목 이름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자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추천드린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꽤 포함되어 있었죠. 블러가 백 퍼센트를 넘겼고요. 그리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이 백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리플도 사십 퍼센트를 넘겼고요. 이전에 올린 영상 바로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추천 코인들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리플입니다. 지난 시간에 추천을 드렸지만 여전히 괜찮은. 자, 두 번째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유명한 코인 중 하나죠. 자, 도, 인장 코인이지만 앞 코인입니다. 세 번째는 블러입니다. 블러 같은 경우도 수익 중인 코인이지만 앞으로 더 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처음으로 일봉상 육십 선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상당 자, 이렇게 바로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었고요. 그 외에도 여러 코인들 이십 퍼센트 상승한 코인들 많습니다. 현재 코인 연구방에서 해당 코인에 관한 정보와 매매 타점, 진입 관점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연구방에서 추천드렸던 종목은 스택스, 시빅, 리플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매매하는 종목들 상당히 많았습니다. 메디블록이라던가, 네, 블러라던가 여러 가지가 있었고요. 이제 코인 불장이 오다 보니까 코인 세력들의 움직임이 매우 활발해졌고, 자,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현재 운영하고 있는 코인 연구방에서 전부 공개할 예정이고요. 무료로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바로 차트를 켜보시면 추천드렸었던 스택스, 리플, 시빅 전부 큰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해당 종목들 전부 크게 뜬 상태가 아니라 전부 저가에서 말씀드린 종목들이고요. 자, 앞으로도 제 영상 보시고 매매 잘하실 수 있도록 발굴한 종목들 매수 타점 공개할 예정입니다. 폭등 나올 종목들 가격, 종목명 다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꼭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바로 제 영상에 나오는 종목들 체크하셔서 매수하시게 되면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종목들, 스택스와 같은 그런 종목들 통해서 바로 수익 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구독자 코인 연구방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더 좋은 종목들과 자세한 내용들 많습니다. 게다가 구체적인 목표가도 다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성장해서 졸업하실 수 있게 자료들도 계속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지난 며칠간만 해도 계좌 수익률이 상당했었는데요. 철저하게 증명하기 위해서 매수 초기부터 상승하는 순간들마다 계좌를 찍어봤습니다. 자, 코인 공부하시는 분들도 이 종목들을 왜 매수했는지 파악해 보시는 것만으로도 자, 큰 도움 되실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코인과 차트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매매에 대해서 분명히 납득이 되실 것이라고 봅니다. 자, 명확하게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해서 대부분 눌림 매수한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매수 초기에는 리플, 자, 메디블록, 스택스, 시빅 대부분 파란불로 시작을 해서 점차 수익이 나면서 상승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시빅 같은 경우도 약간의 하락이 있었지만 추후에는 다시 한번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일단 리플이 강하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메디블록은 여전히 약손실 상태였고요. 스택스는 사 퍼센트 수익 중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스택스가 크게 올라와 줬고요. 메디블록은 계속해서 손실이었고, 자, 그리고 중간에 블러를 편입을 했습니다. 결국 스택스가 십육 퍼센트까지 오른 후에 나중에는 이십 퍼센트 수익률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자, 시빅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하락 정체하다가 계속해서 올라와서 육 퍼센트, 나중에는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와 줬고요. 자, 메디블록과 블러 모두 상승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확실히 코인이 불장이라서 가파른 상승이 나와줬지만 모든 코인들이 이렇게 다 시원하게 움직이지는 않았죠. 어쨌든 코인들은 이제 불장이 막 시작되었고 이 시기를 놓치면 기회가 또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바로 시작하셔야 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 코인 연구방에 여러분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인 연구방에 입장하는 방법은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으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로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 문자 확인해서 연구방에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종목 추천이 안 나가는 시간대에는 여러분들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게다가 실시간 코인 속보, 시황 분석과 같은 도움되고 중요한 정보들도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 제 채널은 급격하게 성장할 것이고, 자, 많은 분들께서 입장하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만 언제까지 입장을 받을지 정확히 정하진 않았지만 한계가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빨리 진입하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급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추천드릴 텐데 꼭 챙겨가시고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인은 이제 불장이 막 시작이 되었고요. 이 시기를 놓치면 기회가 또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아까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바로 시작하셔야 한다 강조를 드리겠고요. 제 방송만 보셔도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겠지만 영상 제작과 편집을 거치면서 코인들이 올라가 버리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코인 연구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으셔야 한다고 강조드리고 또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으로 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많은 분들께서 많은 정보들, 지식들, 그리고 좋은 종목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